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1, 4분기 인천 에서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탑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살펴보고 25년도 1분기 상승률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4월 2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연수구 송도동의 e편한세상 송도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전 타입에 걸쳐서 32건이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84타입만 평균 매매가격 살펴보면 6억 5,200이 나오고 있습니다. 24년도 6억 7,500 대비보다는 3.4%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1년도 84타입 평균 매매금액이 8억 3천으로 평균 매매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25년도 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5개 동 2708세대이며 최고 39층까지 있습니다. 2018년도 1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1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미추홀구 학익동의 풍림 아이원이 되겠습니다. 25년도 전 타입에 걸쳐서 현재까지 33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 가격을 살펴보면 3억 8,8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3억 8,300 대비보다는 1.25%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84타입 평균이 5억 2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5년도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26개 동 2090세대이며 최고 25층까지 있습니다. 2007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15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미추홀구 주안동의 주안파크자이 더 플래티넘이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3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은 5억 7,600대로 24년도 5억 5,800 대비보다는 3.27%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3개 동 2054세대이며 최고 29층까지 있습니다. 2023년도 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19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연수구 송도동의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현재까지 38건 거래 이루어졌으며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은 6억 5,100만원대로 24년도 7억 대비보다는 6.97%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2년도에는 84타입 평균이 7억 7,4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23년도에 하락했다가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25년도에는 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25개 동 3100세대이며 최고 38층까지 있습니다. 2020년도 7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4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남동구 구월동의 구월 힐스테이트 1단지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43건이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8X타입, 84타입과 83타입을 기록을 했습니다. 25년도 평균이 4억 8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4억 7,400 대비보다는 1.29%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1년도에는 5억 6,500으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으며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골드 1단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총 60개 동 5076세대이며 최고 37층까지 있습니다. 2007년도 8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대가 되겠습니다. 공동 1위 알아보겠습니다. 미추홀구 용현동의 인천 SK 스카이뷰가 되겠습니다. 전체 거래 건수를 보면 총 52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5억 5,400대로 24년도 5억 6,200 대비보다는 1.41%가 하락을 했습니다. 21년도에는 6억 7,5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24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25년도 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26개 동 3,971세대이며 최고 40층까지 있습니다. 2016년도 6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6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1위 알아보겠습니다.
연수구 송도동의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매매 건수가 52건 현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은 8억 2,200대로 24년도 8억 2,400보다는 0.24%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1년도에는 84타입이 9억 4,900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22년도 하락한 이후에 2년 연속해서 상승했는데 25년도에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5개 동 2610세대이며 최고 47층까지 있습니다. 2018년도 9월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